안녕하세요. 저는 서른한 살 카페랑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있는 뷰티 크리에이터 김계림이라고 합니다. 제 채널은 김계란말이라는 채널이에요. 아, 저는 이에스티피라서 사람들이랑 어울리는 것도 좋아해서 여행도 좋아하고 꾸미는 것도 자기 관리에도 관심이 많은 편입니다. 저는 바디 프로필을 다섯 번 찍을 만큼 몸매 관리에 관심이 많았는데요. 운동을 많이 해도 제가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지방흡입을 선택하게 됐습니다. 저는 가장 믿음직스러운 곳에서 하고 싶어서 서울 삼육오를 선택했습니다. 어, 저는 팔뚝 지방흡입이랑 허파고리 진행했어요. 팔뚝이랑 허리에서 남는 지방을 그냥 버리면 아까우니까 제 골반에 이식해서 조금 라인을 살리는 방향으로 진행을 했습니다. 기분 엄청 좋았어요. 제가 몸매가 좋아졌다는 걸 남들 눈으로도 확인이 되는 그런 부분이라서 되게 기분 좋게 전화를 받았습니다.
팔뚝 지흡이랑 허파고리 덕분인 것 같아요. 솔직히 지흡이 몸매를 오래 유지하는데 도움이 많이 됐거든요. 지방흡입 받고 병원에서 해주는 후관리 꾸준히 받고 바디라인을 완성했잖아요. 그러니까 이 몸매를 잃고 싶지 않은 욕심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 매일 아침에 눈 뜨자마자 무조건 헬스장으로 가는 편이에요.
운동으로도 잘 안 됐던 그런 부분을 임현재 부원장님께서 만져주셔가지고 되게 예쁘게 나온 것 같고, 연예인분들도 되게 많이 해주시는 원장님이라고 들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제 결과가 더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. 그리고 파트너님들도 많이 기분 좋게 항상 친절하게 대해주셔서 후관리를 할 때도 맨날 기분 좋게 왔습니다. 다른 시술이나 성형 같은 걸 했을 때는 회복 기간이 오래 걸리고 붓기 같은 게 심해서 바로 결과를 알 수가 없었는데, 지방흡입은 확실히 결과가 바로 보이다 보니까 더 기분 좋고 회복하는데도 시간이 짧아서 팔 지방흡입 한 날은 당일에도 네일샵에 갔을 정도예요. 지방흡입하고 제가 비키니 입는 거를 좀 더 즐기게 됐고, 인스타 피드에 올릴 만한 사진을 찍으러 해외여행이나 호텔 수영장 같은 곳에 갈 때도 딱 붙는 옷을 입을 때도 더 자신감이 생긴 것 같아요. 저는 엄청 친한 사람들한테만 제가 지방흡입을 했다는 사실을 말했는데요. 저를 따라서 지방흡입을 한 친구들도 벌써 네 명이 있어요. 친하지 않은 사람들은 왜 이렇게 몸매가 예뻐졌냐고 다이어트 한 건지 저한테 많이 물어봐요.
한 달. 일단 운동으로 안 되는, 제 노력으로 안 되는 부분까지 많이 개선이 된 것 같아서 저라면 다시 할 것 같아요. 허파고리를 한 다음에 제가 삼백육십 도 어디서 봐도 몸매가 좋아진 것 같아서 이렇게 적었습니다. 저는 백 점이에요. 되게 만족스럽고 여러 가지 측면에서 제 몸매가 예뻐지고 개선된 것 같아서 모두에게 추천하고 싶어요. 워너비 유지어터상 받았습니다.